네, 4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제 오늘 국어 우리 이제 독서 감상문을 써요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공부할 문제를 우선 확인해야 될 건데요. 선생님이 공부할 문제는 맨 어디에 있다고 했어요? 공부할 문제? 네, 맨 위에 있다고 했죠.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책의 제일 윗부분에 있습니다. 여기 글을 읽고 감동받은 부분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 쓰기가 오늘 공부할 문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제 독서 감상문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독서 감상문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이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우리 글을 읽고 감동받은 부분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써보는 시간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머니의 이슬털이를 읽어볼 건데요. 조금 우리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제목을 보면 어떤 글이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지 예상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어머니의 이슬털이. 어머니가 등장할 것 같고요. 이슬털이, 이슬을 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주가 돼서 이슬을 털 것 같다. 이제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감동을 주는 부분을 찾으면서, 여기가 중요하죠. 감동을 주는 부분을 찾으면서 어머니의 이슬털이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등교 수업을 했다라면 이제 우리가 행운의 번호를 뽑아서 글을 읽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읽지 못해서 선생님도 정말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어머니의 이슬털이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동을 주는 부분을 찾으면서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준비됐죠?
어머니의 이슬털이. 이순원.
어릴 때 나는 학교 다니기가 싫었다. 학교로 가는 길 중간에 산에 올라가 아무 산속가에나 가방을 놓고 앉아 멀리 대관령을 바라보다가 점심때가 되면 그곳에서 혼자 청승맞게 도시락을 까먹기도 했다. 그러다 점점 대담해져서 아예 집에서부터 학교에 가지 않는 날도 있었다. 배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어제는 비가 와서, 어제는 눈이 와서, 오늘은 무서운 선생님 시간에 준비물을 제대로 갖추지 못해서 하는 식으로 갖은 핑계를 댔다. 5월 어느 날이었다. 그날도 학교에 가기 싫다고 말했다. 어머니가 왜 안 가느냐고 물어 공부도 재미가 없고 학교 가는 것도 재미가 없다고 말했다.
그래도 얼른 교복으로 갈아입어라.
학교 안 간다니까.
안 가면
그냥 이렇게 자라다가 이 다음 농사 지을 거라고.
농사는 뭐 아무나 짓는다더냐?
그러니 내가 짓는다고.
애미가 신당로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얼른 교복 갈아입어.
몇 번 옥신각신 하다가 나는 마지못해 교복으로 갈아입었다.
어머니가 먼저 마당에 나와 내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다. 가방을 들고 밖으로 나오자 어머니가 지게짝대기를 들고 서 있었다. 나는 어머니가 그걸로 말 안 듣는 나를 때리려고 그러는 줄 알았다. 이제까지 어머니는 한 번도 나를 때린 적이 없었다. 그런 어머니의 모습이 조금은 낯설기도 하고 무섭기도 해 나는 신발을 신고도 공당에서 한참 동안 멈칫거리다가 마당으로 내려섰다.
얼른 가자.
어머니가 재촉했다.
누구든 재미로 학교 다니는 사람은 없다.
그래도 나는 싫어.
어머니는 한 손엔 내 가방을 들고 또 한 손엔 지게짝대기를 들고 나보다 앞서 마당을 나섰다. 나는 말없이 어머니의 뒤를 따랐다. 그러다 신장로로 가는 산길에 이르러 어머니가 다시 내게 가방을 내주었다.
자, 여기서부터는 내가 가방을 들어라.
나는 어머니가 내가 학교에 가기 싫어하니 중간에 학교로 가지 않고 다른 길로 셀까봐 신장로까지 데려다주는 것으로 생각했다.
너는 뒤따라오너라.
거기에서부터는 이슬바지였다. 사람 하나 겨우 다닐 좁은 산길 양옆으로 풀잎이 우거져 길 한가운데로 늘어져 있었다. 아침이면 풀잎마다 이슬방울이 조롱조롱 매달려 있었다. 어머니는 내게 가방을 넘겨준 다음 내가 가야 할 산길에 이슬을 털어내기 시작했다. 어머니의 일 바지자락이 이내 아침 이슬에 흥건히 젖었다. 어머니는 발로 이슬을 털고 지게 짝대기로 이슬을 털었다. 그런다고 뒤따라가는 아들 교복바지가 안 젖는 것도 아니었다. 신장로까지 15분이면 넘을 산길을 30분도 더 걸려 넘었다. 어머니의 옷도 그 뒤를 따라간 내 옷도 흠뻑 젖었다. 어머니는 고무신을 신고 나는 검은색 운동화를 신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물에 빠졌다가 나온 것처럼 시커먼 때국물이 찔꺽찔꺽 발목으로 올라왔다. 그렇게 어머니와 아들이 무릎에서 발끝까지 옷을 흠뻑 적신 다음에야 신장로에 닿았다.
자, 이제 이걸 신어라.
거기서 어머니는 품속에 넣어온 새 양말과 새 신발을 내게 갈아 신겼다. 학교 가기 싫어하는 아들을 위해 아주 마음먹고 준비해온 것 같았다.
앞으로는 매일 털어주마. 그러니 이 길로 곧장 학교로 가. 중간에 다른 데로 새지 말고.
그 자리에서 울지는 않았지만 왠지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아니, 내일부터 나오지 마. 나 혼자 갈 테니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어머니가 매일 이슬을 털어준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어떤 날 가끔 어머니는 그렇게 아들 학교길에 이슬을 털어주었다. 또 새벽처럼 일어나 그 길에 이슬을 털어놓고 올 때도 있었다. 어른이 된 지금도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때 어머니가 이슬을 털어주신 길을 걸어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다고.
네, 잘 읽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 어머니의 이슬털이입니다. 종류는 이제 어머니의 이슬털이는 이야기가 됐고요. 글감은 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핑계를 대던 나이입니다. 주제는 아들이 학교 가는 길에 뭐를 털던 어머니의 마음일까요? 이슬을 털던 어머니의 마음이다. 어른이 된 나가 어린 시절의 기억을 회상하는 형식이고요. 이슬을 털어주시며 자신을 신작로까지 데려다 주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어머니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이야기가 바로 어머니의 이슬털이가 된 것 같아요. 읽어본 친구도 있다고 하네요. 네, 읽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책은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좋습니다. 물론 선생님도 어렸을 적에 책을 많이 안 읽어서 이런 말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공감을 못할 수 있는데요. 살아보니까 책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좋으니까 책 꼭 읽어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이제 어머니의 이슬털이를 읽고 물음에 하나씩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음을 답하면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읽어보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오늘 궁극적으로 해야 될 게 무엇이었죠? 공부할 문제가. 글을 읽고 감동받은 부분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쓰는 거예요. 생각이나 느낌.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게요. 내가 학교에 가기 싫어했던 까닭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왜 싫어했어요? 공부도 재미없고 학교 가는 것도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랑은 달라요. 우리 반 친구들은 조금 다른가? 학교 가는 거는 재밌어 하죠. 공부 재밌어요? 여러분들 입에서 공부가 재밌다는 말은 듣긴 들었지만 자주 들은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학교 가는 건 재미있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좀 이제 학년이 올라가다 보면 학교 가는 것도 재미가 없을 거예요, 분명. 그래서 어쨌든 공부도 재미없고 학교 가는 것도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나를 위해서 어머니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들의 옷에 이슬이 묻지 않도록 이슬을 털며 이들 앞에 서서 산길을 걸으셨어요. 어머니의 품속에 있던 것은 무엇일까요? 네, 아들의 새 양말과 새 신발입니다. 이렇게 네, 어머니의 사랑 느낄 수 있죠. 감동받았어요. 그러면 그래서 감동받은 부분을 찾는 방법을 볼게요. 자, 내 경험이나 생각이 글 내용과 비슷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감동을 느꼈어. 질문이나 생각이 많이 생기는 내용을 읽을 때 감동을 느꼈어. 여러분들이 가장 감동을 받는 거는 어쨌든 자기 경험에서 자기 경험이랑 비슷하면 좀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아직은 그런 거를 이제 느낄 나이는 아직 아니지만 이제 선생님처럼 나이가 조금 들다 보면은 이런 경험이 이제 물씬물씬 옵니다, 느낌이. 그렇기 때문에 엄청 공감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서 감동을 많이 느끼는 거죠. 질문이나 생각이 많이 생기는 내용을 읽을 때 감동을 느꼈어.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감동받은 부분을 찾을 때는 이 지우개 친구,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일어난 일, 인물의 행동, 인물의 마음 따위에서 자신이 인상 깊게 느끼는 부분이 있는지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어머니의 이슬털이에서 감동받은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에서 감동받은 부분이 분명 있을 겁니다. 감동받은 부분이 어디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사람마다 똑같진 않습니다. 다르긴 하지만요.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어머니께서 학교 가기 싫어하는 아들을 꾸중하시지 않고 아들을 위해 이슬을 털어주시다가 옷을 흠뻑 적신 부분. 선생님 이 부분을 감동받았다고 이제 했어요. 그러면 장면을 떠올려 보자. 이런 장면이야. 어머니께서 처음에 이걸로 때릴 거라고 주인공은 생각했는데 때리지 않았으니, 그런데 이걸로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아들을 위해 이슬을 털어주시다가 옷을 흠뻑 적신 부분이 있는 거죠. 참 감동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면 감동받은 까닭은 무엇이었냐면요. 이제 아들이 그 싫어하는 마음을 되돌리려고 노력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느껴졌기 때문에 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감동받은 부분과 그 까닭을 친구들과 이야기해보라고 했는데요. 우선은 이거는 저 뭘 보면서 할게요. 교과서를 보면서. 교과서랑 왔다 갔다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어떤 부분에서 감동을 느꼈니? 라고 하니까 나는 어머니께서 주인공을 학교에 보내려고 달래시는 장면에서 감동받았어. 왜냐하면 자식을 바른 길로 이끌려는 어머니의 노력을 알 수 있었기 때문이야 라고 했습니다. 좀 감동이죠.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에서 감동을 느꼈는지 선생님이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어떤 부분에서 감동받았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보도록 할게요. 이슬 털어주는 어머니 옷이 흠뻑 젖은 장면, 엄마가 아들 신발 갈아주는 장면, 더러워진 양말을 어머니가 다시 여기서 지금 멈췄습니다. 다시 끝까지 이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여러 장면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제 굉장히 깨끗하게 바꿔주시는 장면. 이런 장면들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잘 말하고 있어요. 각자가 느끼는 생각이 다 다를 거예요. 품에 안고 있던 새 양말, 새 운동화를 주는 장면. 네, 여러 장면들 여러분들 쓰고 있습니다. 네, 계속 볼게요, 여러분들. 새벽에 먼지 털어주셨다고 했던 장면들. 와, 여러분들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선생님 되게 여러분들 잘 쓰는 거 보니까 엄청 멋있네요.
오, 네. 자, 잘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장면들인데요. 그거에 대한 글을 써보는 거는 아무래도 교과서가 있으면 좋을 텐데 교과서가 없기 때문에 교과서 있는 친구들은 네, 적고요. 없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네, 이 친구는 나중에 적어주세요. 그리고 책을 읽고 감동받은 경험을 친구들과 이야기해봅시다. 우리 원격 수업의 한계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감동받은 부분에 있는 책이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하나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아까 앞에 나왔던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감동받았어. 이유는 소년을 위해 가진 것을 내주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어떤 건지 알죠? 감동받았다. 오, 우리 친구들 적고 있네요. 플란다스의 개도 나오고 있어요. 플란다스의 개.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적어주면 선생님 이유 읽어볼게요. 화면이 흐릿해. 호정이 계속 흐릿하구나. 왜 화질이 안 좋지? 선생님 화질 설정을 한번 해봐봐.
여러분들 진짜 많이 하네. <laughs> 플란다스의 개. 엄청 슬퍼. 아이고, 슬프다 진짜. 슬픈 내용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공부는 공부했던 내용은요, 바로 너무 많이 올라갔네요. 자, 글을 읽고 감동받은 부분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 쓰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오늘 국어 마치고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 국어 이제 7단원의 5, 6차시가 끝났습니다. 그럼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4학년 친구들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 4교시예요.